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양주시 광적면 덕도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의정부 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일 타경 칠팔칠칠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구억 팔천백십일만 원이며 토지면적 팔백육십이 평에 건물면적은 오백이십사 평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십구억 팔천백십일만 원이며 보증금은 일억 구천팔백십이만 원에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양주시 광적면 덕도리 창고 공장 경매물건은 일 호선 덕정역과 서울문산고속도로 월롱 아이씨 생활권으로 홍죽 일반 산업단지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 창고 입찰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할 경우에는 토지를 매입하여 신축할 경우에 비해 많은 수고와 경제적 비용, 그리고 제도적 제한과 각종 부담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발 부담금과 대체 조성비, 그리고 수도권의 경우 공장과 창고 총량제 등의 영향으로 설립 자체가 불가한 곳이 많기 때문에 이미 신축된 건물을 경매로 낙찰받아 운영하는 것이 훨씬 큰 경제적 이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장과 창고 등의 운영에 있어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의 적용 여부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특히 도시지역 준공업지역이나 산업단지 내 위치한 공장일 경우 제약사항이 많을 수 있으므로 해당 관할청을 통해 사전에 확인하여 경매 낙찰 후 재산권도 행사하지 못하는 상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 시에는 무엇보다 산업 인프라가 충분한 지역인지를 먼저 체크하고 도로 확보 여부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물류 및 도로의 편리성과 전기 및 수도 등의 이용 현황도 다각적으로 검토하여 산업 최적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추후 지가 상승으로 인한 매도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다음은 경영상 노동력 확보도 필수 요소이므로 수월하게 인원을 충원 가능한지 여부와 공장 및 창고의 위치에 대한 인지도, 그리고 기반시설의 정도까지도 미리 확인하여 운영 계획을 마련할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과금의 미납 현황과 대법원 판례상 산업 폐기물의 처리 의무 또한 낙찰자에게 있으므로 공장 및 창고 등 사업지 내의 방치 여부 등을 직접 방문하여 면밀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이렇듯 체계적이고 치밀하게 입찰을 준비하고 법원 경매 또는 유동화 회사를 통한 엔피엘 방식으로 낙찰받는다면 행정적, 경제적, 시간적 측면에서 많은 장점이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를 통해 기존 공장이나 창고를 매입하여 사업 확장 및 신규 진출을 준비하거나 수익형 부동산 운영을 희망하는 분들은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매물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하며 운영상 도움이 필요하시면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양주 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양주시 광적면 덕도리 창고 매물은 토지면적 팔백육십팔 점 이 평에 건물 면적은 오백이십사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기준으로 십구억 팔천백십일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일억 구천팔백십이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이 공장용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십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기본 백 퍼센트이나 조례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건축물 현황상 이천십오 년 사월에 사용승인된 일반 철골 구조의 단층 공장 및 창고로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다만 입찰 전 건축물 대장을 발급 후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사월 십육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팔억 사천칠백이십삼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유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상 점유자 아홉 명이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삼천만 원에 월세는, 월세는 백팔십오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양주시 광적면 공장 및 창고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양주시 광적면 인근 공장 창고 및 토지 매매 내역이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양주시 광적면 공장 창고 매물 호가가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양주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양주시 공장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팔십 퍼센트, 매각률은 삼십삼 퍼센트, 경쟁률은 삼 점 일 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경기 양주시 인근 공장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양주시 광적면 덕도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